할렐루야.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오백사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이 한날의 삶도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맥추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감사가 신앙의 큰 힘인데 저도 어제 한 주간 지나고 또 하루 종일 지나면서 감사에 대한 조건들을 헤아려 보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평소에 이렇게 감사할 일이 많았는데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로 영광 돌리며 살아가고 있었는가 돌아보니 하나님 앞에 죄스럽기도 하고 또 더 감사할 그러한 마음들이 또 마음속에서 새로워지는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에 감사가 능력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의 사건과 사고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그러한 일들도 이 땅 가운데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늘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하루하루 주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오늘 금요일 금요 기도회가 있고 특별히 금요 기도회는 우리 교회 학교 교역자들이 설교하면서 계속해서 기도의 제목을 나눕니다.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도와주신 하나님의 내가 도와주시고 주여 우리 교회 가운데 저희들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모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우리들에게는 은혜가 있는 영적 임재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의 전 가운데 기도하며 이 새벽을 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칠월이 시작되고 맥추감사주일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돌아보니 상반기 가운데 또 지난 삶 가운데 주신 감사의 제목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가 감사가 능력이고 감사가 명령임을 알면서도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를 심지 못했던 연약한 삶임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은혜를 베푸시고 감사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주일 맥추감사주일 예배에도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세상을 바라볼 때에 얼마나 많은 사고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우리가 한 날도 제대로 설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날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지켜주시며 특별히 다음 세대 자녀들, 우리 교회학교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한 영혼도 빠짐없이 주님 앞에 나와 그 은혜의 자리 가운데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모든 교역자들 힘을 내어 준비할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시고 모든 선생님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 나눕니다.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칠 장입니다. 열왕기하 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열왕기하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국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그때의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람의 군대가 이스라엘 성을 포위하고 또 이스라엘 성 안에서는 극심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서 먹을 것들이 없고 사람들이 다 굶어 죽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아람의 군대가 다 도망쳤죠. 어, 애굽과 또 주변에 있는 이방의 민족들이 이 이스라엘을 도우러 용병처럼 오는구나 하는 그러한 헛소리를 듣고 이 아람의 군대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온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내버려두고 도망쳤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의 역사는 정말로 신묘막측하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게 그렇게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열왕기하 삼 장에서도 이제 저기 어디죠? 아람의 군대는 아니고 일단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이방 민족이 쳐들어왔을 때 그 강에 햇빛이 비치잖아요. 그 햇빛을 비친 것들을 보고 핏빛으로 강이 물들었다 생각해가지고 그때도 이방의 군대가 도망갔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이스라엘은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 아니, 적군이 도망치니까 승리를 얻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죠. 그런데 그때에 어, 나병 환자들이 가서 그 아람의 군대 가운데 그들이 도망친 것을 확인하고 또 자기들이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다 없었으니까 그거 감추어 두었다가 아, 우리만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성에 알리는 장면이 이제 열왕기하 육 장 가운데 나왔습니다. 오늘 칠 장 가운데 오면서 어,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이제 성에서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왕에게 이야기해 줬어요. 왕에게. 왕에게 가서 이제 아람의 군대가 다 도망갔습니다. 우리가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밖에 나가면 아람 군대가 놔두고 간 그러한 모든 것들이 다 있으니까 우리가 그거 다 가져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늘 십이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아니다. 그들이 도망치는 척 했다가 우리가 나가면 우리를 다시 공격하려고 일부러 매복하고 있다. 그래서 왕이 그걸 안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이 성중에 남아있는 말이 다섯 마리 남아있는데 그거 가지고 가서 거기서 한번 정탐을 해봅시다. 이 다섯 마리가 온 이스라엘 같다라는 것은 어차피 이거 망하면 우리는 다 끝이니까 그거 가지고 가서 한번 정탐을 해보자. 그래서 갔는데 사람들이 맞다, 다 도망갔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나가면 되겠다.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어, 하나님께서 아람의 군대를 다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죠. 역사예요. 그런데 왕은 이 소식을 듣고도 그것을 믿지 못해요. 그러니까 가서 얻고 취할 수 있는데 그것들을 하나도 누리지 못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기 전에 나왔던 나병 환자들보다 더 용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나병 환자들은 그래도 거기 가서 항복해서 받아주면 살고 아니면 우리가 죽자, 그러니까 가자, 이런 마음의 결심도 있었지만 왕은 이 마음속에서 그게 두려운 거예요. 두려우니까 아니다, 백성들 나가지 마라. 그러면서 이거는 함정이다, 함정이다 이러면서 왕이 잘못된 판단을 내리니까 백성들의 굶주림이 몇 시간 혹은 며칠 더 지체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믿음이 없으면 지혜도 없다라는 것을 하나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는 두려움이 있을 때거든요. 마음이 불안하고 염려가 있고 두려움이 있으면 잘못된 판단을 해요. 평상시에는 하지 않을 일도요, 두려우면은 내가 왜 이랬지? 하는 것들이 두려움 가운데 일어납니다. 근데 왕에게는 지금 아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두려움을 이기는 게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이 이겨요, 항상. 그런데 이 이스라엘 왕은 이 전에도 이 전에도 이 아람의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났더니 내가 무엇을 하리요? 그러면서 안 되겠다, 엘리사를 잡아 죽이자. 그러면서 모든 죄악 가운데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엘리사를 잡아 죽이고 하나님을 원망하려고 했던 그런 왕이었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는 왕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주신 것을 그 마음속에 믿음이 없어서 얻지 못하는 거예요. 이 두려움이 삶을 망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불러올 수 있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은 에이, 그게 되겠어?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거 가짜지. 그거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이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신앙의 모습이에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믿음으로 얻는다라는 것들을 생각해보고, 아, 믿음이 없으면 지혜도 없구나. 올바른 판단도 내릴 수가 없구나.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 가운데 일들을 판단할 수도 없구나. 이것들을 생각하면서 믿음의 모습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요, 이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는 여기에서는 믿음의 얘기를 볼 수도 있지만 또 조심스러운 성격들이 있을 수 있어요. 조심스러운 성격들. 워낙 소심해가지고 이것들을 판단할 때 이 판단하는 것들을 대범하게 하지 못하니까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데 이 마음의 조바심, 조바심이 아니라 조심스러운 게 여기까지 못 가고 늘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것만 손을 뻗어서 집으면 잡을 수 있는데 이거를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잡아도 될까 말까 이런 마음에 그러한 조심스러운 소심함들이 있으니까는 거기까지 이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조심한 거는 좋아요. 사실은 늘 안전선 안에 있는 것들은 좋지만, 그러나 이 믿음이라는 것은 늘 뭐와 함께 있냐면요, 믿음의 담대함이라는 것과 함께 있거든요. 믿음은 담대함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확신이 든다면 뻗어 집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때로는 영적 소심함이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붙잡지 못하지 않도록 하나님 그렇게 믿음의 담대함도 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모습으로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왕은 듣고도 반응하지 못하고 듣고도 얻지 못하고 듣고도 자기는 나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안 사람이 되지 못한 거예요. 왕인데. 그렇지만 나병 환자였던 그 가장 낮은 사람들은 그래도 해보자, 가보자 이런 마음 있잖아요. 한번 해보지 뭐, 이런 마음 때문에 지금 그 소식을 먼저 듣게 된 거예요. 근데 왕은 듣고도 야, 아닐걸, 아닐걸. 그러니까 거기에서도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얻지 못하죠. 자, 그런데 십육 절부터 보면 이제 그걸 확인하고 아, 진짜다 그렇게 왕에게 알리니까 그 소문이 왕에게 알리자마자 백성들에게 더 먼저 퍼졌습니다. 이제 꽁꽁 갇혀있던 성에서 말 또 군인들이 성에서 나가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뭔가 그러면서 봤을 거예요. 보고 들어오자마자 들어오면서 도대체 뭔 일이냐 뭔 일이냐, 눈치 빠른 사람들은 나가도 되겠다 그러면서 벌써 빨리 아는 거죠. 그런데 이 백성들이 그것들을 알고 나가려고 할 때 왕이 그 엘리사를 찾아갔던 장관을 성전 문 앞에 세웠습니다. 사람들이 갑자기 많이 나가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안타깝게도 그 사람도 밟혀 죽었습니다. 그래도 사고죠, 사고. 그런데 그 사람이 죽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내리신 심판 징계였어요. 왜냐하면 그가 엘리사에게 왔을 때 엘리사가 내일 이맘때쯤에는 물가가 안정될 겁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그랬는데 안 믿었거든요. 이 사람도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그것들을 누리지도 못하고, 보기는 보았어요 말대로. 그렇지만 누리지도 못하고 얻지도 못하고 이제 생명의 삶까지 잃어버리게 된 거죠. 믿음이 없이는 오늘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왕은 지혜로운 판단도 하지 못하다. 믿음이 없으면 하루도 제대로 살 수가 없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다는 거예요. 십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십팔 절에 이제 십칠 절에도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고, 십팔 절에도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대로 되었고, 그리고 이십 절에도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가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계속해서 절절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대범한 믿음을 가지고 또 어떻게 우리가 모든 믿음의 삶 가운데 지혜로운 판단을 하면서 이 온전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가냐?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역사를 보는 거예요. 증거가 있잖아요. 증거. 오늘 찬양 가운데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그랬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는 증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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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들이 계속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모습이 과거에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기적의 모습들은 성경에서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기적이 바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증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구나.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두운 현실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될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은 어두운 때라도 그러나 손을 뻗어서 미래를 붙잡는 거고, 지금은 어두울 때라도 그래, 미래를 향해서 한번 가보자 마음 가운데 결단을 하는 거고, 그래, 주님이 하시면 하실 거야, 이러한 마음이 있으면 기도하러 나오는 거고, 주께서 역사하시면 일으켜 주실 거야, 그러면 병상에 있는 환우들에게도 힘과 능력 주셔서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나님이 하실 거야, 이것을 다 이야기해 주죠. 그러면 믿음이 용기를 주고, 믿음이 힘을 주고, 믿음이 지혜를 주고, 믿음이 하나님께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온전한 믿음의 역사를 기르지 못하면 아무것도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거죠. 눈앞에 차려주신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셔도 그것을 먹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이 믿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담대한 믿음, 지혜로운 믿음, 온전한 믿음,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 그랬는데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믿음을 갖지 못하는 자 되지 않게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역사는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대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또 내 마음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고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크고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믿음의 귀한 삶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고 믿음이 없으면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도 받아 누리지 못함을 생각하여 봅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온전한 믿음, 담대한 믿음, 건강한 믿음, 바른 믿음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마음 가운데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것 주께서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 가운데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시간 시간 또 금요일 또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모든 예배 가운데 은혜와 또 하나님의 능력 더하여 주셔서 영적 임재가 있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말씀 가운데도 하나님 시간 시간 은혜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환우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환우분들에게 치유의 은혜 더하여 주시고, 또 한 주간 동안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장마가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곳에 비 피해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필요한 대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그 비가 좋은 곳으로 쓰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있는 모든 소원의 제목들, 또 일터의 모든 제목들 주께서 들으시며 응답하시는 이 한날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날 우리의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아까 기도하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음, 그 강이 핏빛으로 물들었을 때 쳐들어온 나라 모압, 모압. 모압 입에서 말이 안 나오니까 어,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마음 가운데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믿음으로 모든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교회 학교 위해서, 다음 세대 위해서, 수험생 위해서, 군대 간 자녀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다가 자유롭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